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옐로우 컬러의 베스트리빙 클래식 벨트체어 라지. 편안한 야외 활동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59,800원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작고 강력한 휴대용 마이크로 가위, 뜨개질, 수선 등 섬세한 작업에 딱 맞아요. 부담 없는 가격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만족스러운 작업 경험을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의 지오리빙 라탄 회전 의자가 야외 공간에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5,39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포근한 겨울을 위한 완벽한 선택. 부드러운 극세사 담요가 단돈 8,250원에 학교, 사무실 어디든 쏙 무릎 담요로 따뜻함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소나무 빨래판 지압판으로 시원하게 혈액순환을 돕는 다용도 제품으로 꼼꼼한 빨래와 건강관리를 동시에 지금 바로 10,390원에.